가스기사 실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가스미터 선정 시 고려사항을 다섯 가지 쓰시오. 일. 사용하고자 하는 가스 전용일 것. 이. 사용 최대 유량에 적합할 것. 삼. 사용 중 오차 변화가 없고 정확하게 계측할 수 있을 것. 사. 내압, 내열성이 있으며 기밀성, 내구성이 좋을 것. 오. 부착이 쉽고 유지관리가 용이할 것. 엘피지 기화기를 작동 원리에 따라 분류할 때 감압 가열 기화 방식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정답. 액체 상태의 엘피가스를 액체 조정기 또는 팽창 밸브를 통하여 감압해 온도를 내린 후 열교환기에 보내어 대기 또는 온수 등으로 가열하여 기화시키는 방식이다. 가연성 가스의 연소 범위를 설명하시오. 정답. 공기에 대한 가연성 가스의 혼합 농도의 백분율로 폭발하는 최고 농도를 폭발상한계, 최저 농도를 폭발하한계라 하며 그 차이를 폭발 범위라 한다. 연소에 필요한 공기를 송풍기로 압입하여 연소하는 전일차 공기식 연소 방식의 특징을 세 가지 이상 쓰시오. 일. 버너를 어떤 방향으로도 설치할 수 있다. 이. 가스가 갖는 에너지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적외선으로 전환할 수 있다. 삼. 고온의 노내부에 버너를 설치할 수 없다. 사. 구조가 복잡하고 가격이 비싸다. 오. 압력 조정기의 설치가 필요하다. 엘피지 저장 탱크 정상부에서 탱크 밑면까지 지름이 작은 스테인리스관을 부착하여 이 관을 상하로 움직여 관내에서 분출하는 가스 상태와 액체 상태의 경계면을 찾아 액면을 측정하는 액면계 명칭을 쓰시오. 정답. 슬립튜브식 액면계. 가연성 가스가 폭발할 위험이 있는 장소에 전기설비를 설치할 경우 위험의 정도에 따라 위험 장소를 분류하는 등급 세 가지를 쓰시오. 정답. 일. 영종 장소. 이. 일종 장소. 삼. 이종 장소. 도시가스 제조소에 신규 설치 공사를 할 경우 공사계획 승인 대상에 해당하는 설비의 설치 공사를 네 가지 이상 쓰시오. 일. 가스 발생 설비. 이. 가스홀더. 삼. 배송기 또는 압송기. 사. 액화가스용 저장 탱크 또는 펌프. 오. 최고 사용 압력이 고압인 열교환기. 육. 가스 압축기, 공기 압축기 또는 송풍기. 액화석 유가스용 압력 조정기에서 폐쇄 압력을 설명하시오. 정답. 액화석 유가스의 사용이 중단되었을 때 용기의 가스 유출을 압력 조정기에서 완전 차단할 때의 압력이다.
다음에 설명하는 전기방식법의 명칭은 무엇인가? 지중 또는 수중에 설치된 양극 애노드 금속과 매설 배관 음극 등을 전선으로 연결하여 양극 금속과 매설 배관 등 사이의 전지작용 고유전 위차에 의하여 전기적 부식을 방지하는 방법이다. 정답 희생양극법. 액화석 유가스 및 도시가스를 사용하는 연소기에서 발생하는 이상 현상 중 리프팅에 대한 물음에 답하시오. 가리프팅 현상을 설명하시오. 정답 불꽃이 염궁에 접하여 연소하지 않고 염궁을 떠나 공간에서 연소하는 현상이다. 나리프팅이 발생할 때 가스의 분출 속도와 연소 속도의 관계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정답 가스의 분출 속도가 연소 속도보다 클 때 발생한다. 폭굉 유도 거리 디아이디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정답. 최초의 완만한 연소가 격렬한 폭굉으로 발전될 때까지의 거리이다. 액봉현상과 방지법을 설명하시오. 가액봉현상. 액화가스 배관을 사용하지 않을 때 액화가스가 충만한 상태로 밸브를 폐쇄해 놓은 경우 주변의 온도 상승에 의하여 액화가스 팽창으로 인한 압력 상승으로 배관이 파열되는 현상이다. 나방지법. 일. 드레인 밸브를 설치하여 액화가스 배관을 사용하지 않을 때 내부의 액화가스를 배출시킨다. 이. 액화가스 배관에 릴리프 밸브를 설치하여 압력 상승 시 내부 액체를 다른 시설로 유도시킨다. 지진으로부터 가스 설비를 보호하기 위하여 내진 설계를 하여야 하는 도법 적용 대상 시설을 쓰시오. 정답. 저장 능력이 삼 톤 압축가스의 경우에는 삼백 제곱미터 이상인 지장 탱크 지하에 매설하는 것은 제외 또는 가스홀더, 지지구조물 및 기초와 이들의 연결부. 폭굉 detonation의 정의를 쓰시오. 정답. 가스 중의 음속보다 화염 전파 속도가 큰 경우로 가스의 경우 천에서 삼천오백 미터 per sec 정도에 달하여 파면선단에 충격파라고 하는 압력파가 생겨 격렬한 파괴 작용을 일으키는 현상을 말한다. 전기 방식시설 중 여섯 개월에 일 회 이상 점검하여야 할 대상을 세 가지 이상 쓰시오. 정답. 일. 절연 부속품. 이. 역전류방지 장치. 삼. 결선. 사. 보호절연체. 일반 도시가스 사업 제조소 및 공급소에서 정전 등에 의하여 설비의 기능이 상실되지 않도록 설치하는 비상전력설비의 종류 네 가지 이상 쓰시오. 일. 타처 공급 전력. 이. 자가발전. 삼. 축전지 장치. 사. 엔진 구동 발전. 오. 스팀터빈 구동 발전.
회전수가 비교적 늦기 때문에 이백 세제곱미터 per hour 이하의 소용량에 적합하고 도시가스를 저압으로 사용하는 일반 수용가에서 주로 사용하며 가격이 저렴하고 유지관리가 비교적 쉽지만 대용량의 것은 설치 면적이 크게 필요로 하는 가스계량기 형식을 쓰시오. 정답 막식 가스미터. 엔에이치 삼 암모니아의 특징적인 위험성을 네 가지 쓰시오. 정답. 일. 폭발 범위가 십오에서 이십팔 퍼센트인 가연성 가스이다. 이. 허용 농도가 티엘브이 티더블유에이 이십오 피피엠으로 독성 가스이다. 삼. 동 및 동합금에 대하여 부식성을 나타낸다. 사. 액체 암모니아가 피부에 노출되면 동상, 염증의 위험성이 있다. 도시가스 제조 중 가스의 열량 조정 방식 세 가지를 쓰시오. 정답. 일. 유량 비율 제어 방식. 이. cascade 방식. 삼. thermalizer 방식. 가스용 연료전지를 제조하려는 자가 갖추어야 할 제조설비 두 가지 이상 쓰시오. 정답. 일. 단위셀 및 스택 제작 설비. 이. 연료개질기 제작 설비. 삼. 그 밖에 제조에 필요한 가공 설비. 용기에 충전하는 시안화수소 에이치씨엔에 첨가하는 안정제의 종류 두 가지를 쓰시오. 정답. 일. 아황산가스. 이. 황산. 펌프에서 발생하는 water hammering 방지 방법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일. 관내 유속을 낮게 한다. 이. 압력 조절용 탱크를 설치한다. 삼. 펌프에 플라이휠을 설치한다. 사. 밸브를 펌프 토출구 가까이 설치하고 적당히 제어한다. 액화석 유가스 용기 충전의 시설 기준 중 빈칸에 알맞은 숫자를 넣으시오. 누출된 가연성 가스가 화기를 취급하는 장소로 유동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시설은 높이 이 미터 이상의 내화성 벽으로 하고 저장 설비 및 가스 설비와 화기를 취급하는 장소 사이는 우회 수평거리 팔 미터 이상으로 한다. 왕복 압축기에서 최적 효율에 영향을 주는 요소 네 가지 이상 쓰시오. 일. Top clearance에 의한 영향. 이. Side clearance에 의한 영향. 삼. 밸브 하중 및 기체 마찰에 의한 영향. 사. 누설에 의한 영향. 오. 압축기 불완전 냉각에 의한 영향.
구독, 좋아요.